일 번 포즈야. 일 번 포즈. 이 번 포즈. 삼 번. 사 번. 사 번. 오 번. 거울을 절대 보고 있지 않아. 저 의자를 보고 있어. 오 번. 어, 이거 괜찮아 보여. 육 번. 상상력이네. 칠 번. 팔 번. 구 번. 아까 다리에 뭐 흘렸는데? 커피 자국 없다. 그리고 십 번. 그리고 나 하나. 친구들! 나 하나! 고개를 못 들겠어.
아, 이것도 해줘. 이렇게. 윙크.
내가 진짜 웃긴 사실 얘기해줄게, 좀 이따. 내 오른쪽 손 봐. 이거 한다고 이거 이러고 있어.
아,
동기화.
약간 민, 부조화. 다른 거 원하는 사람.
오이 편식하는 소년 이징이.
편식하는 소년이지니?
됐어? 하나만 더 할까? 어? 소년 포즈? 소년 포즈. 소년, 소년 포즈가 어떤 게 있을까?
오리지널. 오빠 오리지널.
오리지널? 오리지널 소년, 소년 포즈. 소년. 나 운동장에서 이러고 놀았어. 오리지널 소년 포즈. 이 정도면 좀 표현되지.
음.
그림 이만큼 있는 거야, 바닥에. <laughs> 고마워, 오늘도.
음.
아니 근데 진짜 이 마이크를 안 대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참 좋다.
음.
뭔가 나는 소규모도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네. 뭐라고? Anywhere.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불러내도 괜찮아. 아무 영혼 없이
저구나.
아무 조건 없이 내게 달려갈 수 있어. 나 샵됐다. 혹시나 고민되면 어떤 작은 핑계도 좋아. It's alright, alright, alright. 언제든 널 향해 내가 있어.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네 일상이 되고 싶어.
최고, 최고.
아, 춤이 기억이 안 나. 춤이 어떤 느낌이었어?
살랑살랑.
뭐였지? 이거 앞뒤로 옆으로 바람이
몰라?
기억이 안 나는데? 이게 잠깐만. 이거 마지막이니까 한 개만 보고 할게.
음.
내 몸에 있으면 나올 거고 아니면은 판단이 바로 될 거야. Anywhere. 그래도 다행이다. 뭔가 몸에 없는 것 같아. 모르겠어.
알았어.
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처음부터. 네.
고마워, 놀러와줘서. 또, 또 언제 보지 우리?
고마워.
다음 주?
다음 주도.
다음 주 금요일날?
응.
그 전에 뭐가 나갈 게 있을 거야. 아마 막, 막 정리되어 있는 내용들이 있을 거라서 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고, 그리고 금요일날 또 만나게 된다면 그때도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고, 오늘 어... 더 파더 그래. 너 영화를 요즘 안 보는 거. 아! 아! 괴수 팔 호라는 애니메이션 나 요즘에 봤거든?
응.
그, 어. 그 되게 어이없이 웃겨. 그런, 그런 게 있어. 그리고 뭔 얘기하려고 그랬지? 어. 아, 다시 한국 돌아오니까 춥더라. 이게 체감이 잘 안 되다가 엄청 춥더라고.
음.
그래서 감기 조심하고, 감기 요즘 엄청 유행이래.
음.
감기 조심하고 밥 잘 챙겨 먹고, 좀 이따가 내가 그 셀카 찍은 거는 좀만 보정해서 올릴게.
음.
<laughs> 내가 하는 건 아니지만 좀 지켜줘.
음. 음.
아무튼 갈게. 안녕. 안녕. 콘서트 기대해주고.
음.
아.
<laughs>
빼놓은 오이가 엄청 많네.
안녕. 안녕.